0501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ES큐브입니다. ES큐브, 는 동사는 100% 자회사인 중국 텐트 제조 공장에서 생산한 레저 및 기능성 텐트를 일본, 북미, 유럽 등의 세계 빅 바이어에게 수출하는 텐트 사업을 수행 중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텐트 제조사를 비롯해 태일, 유류업, 한일유통, 도소매업 등이 있음. 동사의 텐트 사업 부문은 ODM 생산 방식으로서 북미 및 일본의 주요 아웃도어 바이어에게 각각의 브랜드로 수출 중임. 기업 개요 대시 텐트 및 아웃도어 용품의 제조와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1977년 6월에 설립되었으며 2002년 4월 코스닥 시장에 등록하였음. 대시 고가의 전문가용 슬래시 오토캠핑용 텐트를 주로 생산, 자회사인 중국 텐트 제조 공장에서 생산하여 일본, 북미, 유럽 등의 주요 아웃도어 브랜드에 공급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청도 경조여유용품유한공사, 고밀화신여유용품유한공사, TOP 아웃도어 비너시오, LTD를 보유하고 있으며 주 HB저축은행은 지배력을 상실하였음. 재무 대시 캠핑 시장의 성장으로 국내, 일본, 미국 등 텐트 OEM 수주가 증가하였으나 HB저축은행의 지배력 상실로 금융사업 부문이 부진한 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나 금융수지 및 기타 수지 개선으로 순이익률은 상승하였음. 대시 텐트 사업의 양호한 성장에 따른 OEM 수주 증가가 기대되나 금융사업 부문의 부진 지속이 예상되는 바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2월 3일 기준 장마감 ES큐브의 시가총액은 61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ES큐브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217위입니다. ES큐브의 상장 주식수는 1356만 4,086주입니다. ES큐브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ES큐브의 PER은 5.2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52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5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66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6,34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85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54배, 8,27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6억 원, 103억 원, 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38억 원, 마이너스 253억 원, 54억 원입니다. ES큐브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834번지 56%이고 유보율은 24.06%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80.40이며 전일 대비해서 11.52 더하기 0.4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66.79이며 전일 대비해서 2.17 더하기 0.28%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S큐브의 2023년 2월 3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4,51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4,450원보다 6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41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ES큐브의 종가는 4,510원이며 주가가 ES큐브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ES큐브의 종가는 4,510원이며 주가가 ES큐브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3%입니다. 금일 ES큐브는 거래량 26만 5,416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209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3만 2,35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3,180주, NH투자증권에서 26,198주, 한국증권에서 23,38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8,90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4만 120주, NH투자증권에서 28,634주, 한국증권에서 24,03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9,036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1,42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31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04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ES큐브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